여행객들 입장에선 이게 뭔가 좀 바가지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르셀로나 사는 콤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르셀로나에서 택시를 이용하다 보면 좀 당황스러운 경험을 하게 돼요. 우리가 택시 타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미터기를 힐끔힐끔 보잖아요. 미터기 보면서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10유로가 나왔어요. 그래서 결제를 하려고 딱 하는 순간 갑자기 미터기 금액이 몇 유로가 오릅니다. 많은 분들이 바르셀로나에서 택시를 이용하면서 지금과 같은 상황을 겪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요. 자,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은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기본 요금이 정해져 있고 거리에 비례하여 금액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할증이 붙으면 기본 요금도 더 높아지고 미터기 금액도 더 빨리 올라가요. 이건 우리나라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바르셀로나는 우리보다 택시 요금이 더 세세하게 나뉩니다. 평일이냐 주말이냐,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 택시 요금이 조금씩 달라지고요. 게다가 뭐 이것저것 추가 요금이 붙기도 해서 이 시스템을 잘 모르는 여행객들 입장에선 이게 뭔가 좀 바가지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고 나중에 이렇게 바르셀로나에서 택시를 이용하게 된다면 아, 이런 요금이 붙어서 이 금액이 나왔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요약해보면 먼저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뉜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어떤 경우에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요금 없이 제공되는 서비스들은 뭐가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끝으로 알고 있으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작은 꿀팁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택시 요금은 할증이 붙는 시간이냐 아니냐 이렇게 심플하게 둘로 나뉘지만 바르셀로나는 요일 및 시간에 따라 1번, 2번, 그리고 3번 이렇게 세 가지로 요금 타입이 나뉩니다. 차이점을 비교해보면 1번 요금은 평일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적용되고요. 기본 요금 2.2유로에 1km당 1.17유로씩 미터기 금액이 올라갑니다. 2번 요금은 평일 저녁 8시부터 다음날 아침 8시까지 적용되고요. 기본 요금 2.2유로에 1km당 1.4유로씩 미터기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1번과 기본 요금은 같지만 미터기 금액이 조금 더 빨리 올라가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주말 아침 6시부터 저녁 8시까지도 동일하게 이 2번 요금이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3번 요금은 주말 저녁 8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적용되고요. 기본 요금 2.3유로에 1km당 1.4유로씩 미터기 금액이 올라갑니다. 즉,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은 평일 낮에 가장 저렴하고 평일 밤과 주말 낮에 조금 더 비싸며 주말 저녁에 가장 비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막 머리 아프게 이 시간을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1번, 2번, 3번 순서대로 가격이 점점 비싸지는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 계셔도 돼요. 왜냐면 이걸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택시 표시등을 보는 건데요. 택시 표시등에 현재 어떤 요금 타입이 적용되고 있는지 숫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 낮에 보면 택시 표시등에 숫자 1이라고 표기되어 있고요. 평일 밤 아니면 주말 낮에는 숫자 2, 주말 밤에는 숫자 3 이렇게 숫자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택시 안에 있는 그 미터기 한쪽을 보면 또 그 요금 타입이 숫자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현재 어떤 요금이 적용되고 있는지 쉽게 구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번엔 추가 요금이 언제 발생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여행객 입장에서 자주 겪게 되는 상황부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캐리어 또는 그와 비슷한 가방을 가지고 탈 때 가방 한 개당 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홈페이지를 보면 55 곱하기 40 곱하기 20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기내용 캐리어 사이즈예요. 다시 말해서 기내용 캐리어부터 개당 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항에서 택시를 타거나 아니면 공항으로 가는 택시를 탈 때 3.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이건 일종의 공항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5인 이상 탑승 시 3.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4명이 이제 최대 정원이죠. 그런데 바르셀로나에는 5인 이상 최대 8인까지 탑승 가능한 대형 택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을 때는 이렇게 택시 두 대를 나눠 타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대형 택시를 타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 외에 자주 겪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큰 기차역이 산츠역이거든요. 그 산츠역 앞 택시 정류장에서 택시를 탈 경우 2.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그 에스파냐 광장 근처에 피라 데 바르셀로나라고 박람회장이 있어요. 그 앞에서 택시를 타게 돼도 2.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저쪽 바르셀로나 항구에 크루즈 선착장이 있거든요. 그 앞에서 택시를 탈 경우 3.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됩니다. 자, 그리고 스페셜 데이 심야 요금이라고 해서 특별한 날 밤에 택시를 타게 되면 또 추가 요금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아니면 크리스마스 당일, 12월 31일, 1월 1일 등 스페셜 데이로 지정되어 있는 날 밤에 택시를 탈 경우에 3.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됩니다. 근데 이건 이제 그 기간에 여행을 하시는 분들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추가 요금 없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을 좀 알아볼까요? 우선 작은 가방, 즉 55 곱하기 40 곱하기 20 미만 사이즈의 가방은 추가 요금이 따로 발생되지 않고요. 그리고 애완견과 함께 탑승 가능하고요. 혹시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다면 휠체어도 무료로 이렇게 가지고 탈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아이와 함께 여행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유모차도 따로 추가 요금 없이 무료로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모든 택시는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택시 타기 전에 아, 내가 뭐 현금을 따로 준비해야 되나 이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왕이면 그 바르셀로나에서 택시 요금을 낼 때는 카드로 결제할 것을 좀 추천드려요. 왜 그런지는 제가 마지막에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얼마나 제 설명을 잘 듣고 계신지 제가 깜짝 문제를 한번 내볼까요? 엄마, 아빠, 아기 이렇게 세 가족이 바르셀로나로 여행을 왔습니다. 수요일 밤 9시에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탑승하고 카탈루냐 광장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가지고 있는 짐은 28인치 캐리어 2개, 기내용 캐리어 1개, 그리고 유모차 1개입니다. 이런 경우 몇 번 요금이 적용되고 얼마의 추가 요금이 발생될까요? 주관식이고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2번 요금이 적용되고 총 6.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됩니다. 수요일 밤 9시, 즉 평일 저녁 8시 이후니까 일단 2번 요금이 적용이 되죠. 그리고 공항에서 출발하니까 공항세 3.1유로, 캐리어가 3개니까 3유로, 유모차는 기본 서비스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추가 요금이 따로 없죠. 그래서 미터기에 나온 금액에서 총 6.1유로의 추가 요금이 발생되는 겁니다. 모든 분들이 정답을 맞췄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다음은 바르셀로나에서 택시를 이용하면서 알고 있으면 반드시 도움이 될 만한 작은 팁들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웬만하면 택시 요금은 카드로 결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영수증을 꼭 챙기세요. 혹시 뭐 영수증 갖고 다니기 좀 그러면 영수증을 받아서 핸드폰으로 사진을 한 장씩 꼭 찍어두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그 영수증에 택시의 모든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혹시라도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택시에 짐을 두고 내렸을 때 그 영수증에 나와 있는 택시 정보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만약 택시에 물건을 두고 내렸다, 그럴 경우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이때 영수증을 가지고 있다면, 즉 택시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물건을 찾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팁은 마이택시라는 어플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카카오택시와 비슷하거든요. 어플로 그냥 내가 탑승하는 위치, 목적지를 입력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외국인과 커뮤니케이션이 좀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전혀 문제없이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뭐 택시기사의 정보, 아니면 경로, 시간, 금액 등 이런 모든 내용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랑 쟤랑 기싸움이 붙었습니다. 무서웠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뭐 택시기사 정보, 그리고 시간, 금액, 경로 등 이런 내용들이 어플에 기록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고, 또 만약 나중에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을 경우 또 이렇게 해결하는데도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플에 신용카드를 등록해 놓으면 아주 간편하게 택시 요금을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바르셀로나 택시 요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이해가 좀 되셨나요? 이제는 뭐 바르셀로나에서 택시를 탈 때 아, 이런 이런 추가 요금이 붙어서 이 금액이 나왔구나, 이렇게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끝으로 이제 유럽에서 택시를 타면 굉장히 비싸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이에요. 뭐 독일이나 런던 이런 데서는 택시 탈 엄두도 안 나죠. 너무 비싸서. 근데 스페인은 그런 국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편입니다. 우리나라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높은 수준인 것 같거든요. 소매치기가 막 득실득실거리는 바르셀로나에서 비교적 안전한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택시를 적절히 활용해서 편리함과 안전함을 더하고 또 시간도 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생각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앞으로 더 유익한 바르셀로나 여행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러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바르셀로나 사는 콤마였고요. 곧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muchísimas gracias.